어떤 수의 제곱. 우리 한번 요거 한번 알아볼게요. 어떤 수의 제곱. 요게 뭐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팔은 어때요? 누굴 제곱하면 팔이 되는 숫자가 있나요? 제곱해서 팔이 되는 숫자가 있나요? 한번 생각해봐. 어, 얼마를 두 번 곱하면 팔이 되지? 음, 없어요. 그쵸? 구는 있어요? 구는?
삼,
삼을 제곱하면 구가 되네요. 그죠? 십육은 어때요? 십육은?
사, 사,
사를 제곱하면 십육이 되겠네. 맞아요? 팔십일은 어때요? 팔십일은?
칠,
백육십구는 어때요? 백육십구는? 백육십구는 누구예요?
십사,
십삼을 제곱하면 되겠네요. 그쵸? 이백팔십구는 어떨까요? 이백팔십구는 십칠을 제곱하면 되네요.
칠,
그쵸? 맞아요?
네,
자, 우리는 요 팔 말고요. 구나 십육이나 백팔십일이나 백육십구나 이백팔십구와 같은 숫자들을 제곱수라고 해요. 어떤 수를 제곱하여 나타내는 수. 제곱수라고 해요. 이해갑니까? 그 요 제곱수들을 소인수분해 한번 해보면, 선생님이 할게요 그냥. 얘는 소인수분해하면 삼의 제곱이고요. 얘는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네 제곱이고요. 얘는 소인수분해하면 삼의 네 제곱이고, 얘는 십삼의 제곱이고, 얘는 십칠의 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한번 규칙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얘는 제곱수예요. 소인수분해 했더니 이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팔은요 제곱수가 아니거든요. 팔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세제곱이에요. 뭐가 다를까요? 뭐가 다를까요? 얘네는 다 공통적으로 어떤 특징을 갖고 얘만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뭐가 다를까요? 제곱수들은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숫자가 다 무슨 수예요? 홀수예요? 짝수예요? 제곱수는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소인수의 거듭 제곱이 모두 짝수로만 표현이 돼요. 근데 팔은 어때요? 홀수예요. 이게 제곱수의 특징이에요. 이해갑니까? 예를 들어 삼십육 한번 볼까요? 삼십육. 삼십육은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에요. 어때요? 위에 올라가 있는 지수의 숫자가 모두 뭐가 돼요? 짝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적어둡니다. 어떤 수의 제곱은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소인수 분해를 하면 소인수 분해를 하면 지수가, 여기서 말하는 지수는 요 위에 숫자 위에 숫자 오른쪽 위에 써지는 조그만 숫자를 모두 지수라고 해요. 맞아? 지수가 항상 홀수가 돼야 됩니까? 짝수가 돼야 됩니까?
짝수.
그렇지. 항상 짝수가 돼야 된다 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알고 있었어, 김민조? 모르고 있었어? 지승이 알고 있었어? 모르고 있었어? 네, 이제 지금 알게 됐으니까 잘 적어둡니다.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형 저거 어디 적어요?
자, 여기 팔십구 쪽에 보면, 그러니까 팔십구에 보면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그 위에다가 이렇게 적어주면 좋겠죠.
아, 저, 저 정리 같은 거 어디?
필기하는 방법이죠. 그죠? 빨간 펜, 빨간 펜, 빨간 펜, 빨간 펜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에요. 여러분, 아, 아직 빨간 펜을 쓸 그게 안 되나? 볼펜이 없나? 알겠죠? 동섭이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요 밑에 있는 숫자들을 지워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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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보고, 자, 우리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백이십육이라고 돼 있어요. 백이십육. 자, 어떤 수를 제곱하면 백이십육이 될까 곰곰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소인수 분해를 해서 지수가 뭐가 되게 만들면, 짝수가 되게 만들면 무조건 제곱수가 되는 거야. 맞니? 맞아요. 해볼까요? 소인수 분해 창창. 이로 하면 육십삼, 삼으로 하면 이십일, 삼으로 하면 칠 이렇게 돼 있네요. 그쵸? 그러면 백이십육이라는 숫자는 이가 하나, 삼이 두 개, 칠이 하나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럼 생각해봐. 삼은 이미 제곱이지요. 이미 이 지수가 짝수죠. 더 건들 필요 있냐? 없지. 제곱수는 짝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누구하고 누가 필요합니까? 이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가 하나 더 곱해줘야 얘네 둘이 합쳐져서 제곱이 되겠지. 맞아요? 칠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칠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칠이 하나 더 곱해줘야 얘네 둘이 곱해져서 제곱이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얼마 얼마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곱하기 칠이 필요하다. 맞아요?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누굴까요?
이 곱하기 칠이에요. 그럼 누구예요? 십사가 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자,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 왜 얘가 가장 작은 자연수일까요? 최소한 얘네만큼은 곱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제곱수는 어차피 짝수만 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곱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의 제곱을 더 곱해줘도 돼요? 되죠? 이렇게 더 곱해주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이의 네 제곱으로 될 텐데 네 제곱도 짝수니까 제곱이라고 볼 수 있단 말이죠. 이해가요? 그러면 선생님이 얘네 말고도 다른 제곱수들을 계속 곱해주면 더 많이 만들 수 있겠죠? 제곱수가 되도록? 맞아요? 근데 이렇게 숫자가 늘어나면 수가 더 커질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물어봤으니까 가장 작을 거는 최소한만 곱하는 이하고 칠만 곱했을 때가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됐어요? 자, 제곱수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어떤 수의 제곱은 어떤 특징을 갖는다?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지수에 모두 뭐가 와야 돼? 지수에 모두 짝수가 와야 돼요. 이걸 기억해야 돼. 됐습니까? 됐어요? 자, 어떤 자연수가 있는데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이고 어떤 자연수가 있는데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에요. 얼만지 몰라요. 선생님 계산 안 해서. 어, 이건 아마 사십팔일 것 같고 이거 아마 사백일 것 같아요. <laughs> 사백일 것 같은데, 자, 얘는 어떤 수의 제곱인가요? 얘는 어떤 수의 제곱인가요? 자, 위에 거는 제곱이다. 제곱이 아니야. 아니죠? 어떤 수의 제곱으로 표현될 수 없어요. 왜? 여기가 홀수잖아요. 그죠? 밑에 거는 어때요? 제곱으로 맞아요? 왜? 모두 뭐니까? 짝수니까. 이해합니까? 자, 여러분 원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제곱이 되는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좋아요. 한번.